구독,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갈등의 심화와 감정의 격돌. 두 가족 간의 잠깐의 화해는 금세 깨지고 새로운 갈등의 불씨가 점점 더 거세게 타오른다. 이 씬에서는 각 캐릭터의 내면적 갈등과 외부적 대립을 깊이 파고들며 감정의 격랑 속에서 스토리가 극적으로 전개된다. 대식과 무철, 생존을 건 대립. 대식 선우재덕은 사업 확장을 꿈꾸며 자금 마련에 혈안이 되어 있다. 그의 머릿속은 새로운 가게 오픈과 투자 회수라는 계산으로 가득 차 있다. 하지만 그에게 무철 손창민의 가게는 단순한 부동산 자산일 뿐이다. 대식은 무철을 찾아가 차갑게 통보한다. 무철씨, 미안하지만 임대료를 올려야겠어. 사업이 어려워서 어쩔 수 없어. 나도 먹고 살아야지. 무철은 이 말이 터무니없게 들린다. 그에게 가게는 단순한 수입원이 아니라 지난 이십 년간 가족을 지탱해온 삶의 터전이다. 최근 매출이 줄어들며 운영난에 시달리는 상황에서 임대료 인상은 생존을 위협하는 칼날과 같다. 그는 떨리는 목소리로 반박한다. 이 가게가 내 전부야. 대식씨, 임대료 올리면 나보고 어떻게 살란 말이야? 당신 사업이야 잘 되든 말든 나한텐 이게 전쟁이야. 대화는 점점 격앙된다. 대식은 무철의 절박함을 이해하려 하지 않고 무철은 대식의 처지를 이기주의로만 본다. 두 사람의 말은 서로를 찌르는 칼이 되고 결국 대식은 생각해보고 연락해라며 자리를 떠난다. 무철은 문을 쾅 닫으며 분노와 무력감을 동시에 느낀다. 무철과 서우, 보호와 반발의 충돌. 무철의 마음은 딸 서우 이소원으로 인해 더욱 복잡해진다. 그는 최근 서우가 석진 연제형과 자주 어울리는 모습을 보며 불안에 휩싸인다. 젊은 시절, 무철은 친구의 꼬임에 빠져 방황했던 과거를 떠올린다. 그때의 실수가 지금의 힘든 삶을 만들었다고 믿는 그는 서우가 같은 길을 밟을까 봐 두려워한다. 어느 날 저녁, 서우가 석진과 통화하는 모습을 보고 무철은 단호하게 말한다. 서우야, 석진이랑 너무 자주 만나지 마. 아빠가 널 걱정해서 하는 말이야. 세상엔 위험한 게 많아. 서우는 이 말이 억압으로 느껴진다. 그녀는 이제 막 스무 살을 넘긴 나이에 자유를 갈망하며 자신만의 세계를 만들어가고 있다. 석진은 그녀에게 단순한 친구 이상의 존재로 고민을 털어놓을 수 있는 유일한 위안이다. 서우는 아버지의 말에 반발한다. 아빠, 나 어른이야. 내 친구는 내가 선택할게. 아빠가 날 믿어줬으면 좋겠어. 무철은 딸의 반항적인 태도에 상처받지만 걱정을 멈출 수 없다. 그는 서우가 집을 나서는 뒷모습을 보며 무력감과 두려움에 사로잡힌다. 반면 서우는 아버지의 간섭을 피해 석진에게로 향한다. 서우와 석진, 갈등 속 싹트는 감정. 서우는 석진과 공원 벤치에 앉아 아버지에 대한 답답함을 토로한다. 아빠가 날 너무 통제하려고 해. 내가 뭘 하든 의심부터 하고. 석진은 조용히 듣다가 입을 뗀다. 아저씨도 너 걱정돼서 그러실 거야. 근데 나도 아저씨 태도 때문에 좀 힘들어. 내가 나쁜 애도 아닌데. 두 사람은 서로의 상처를 보듬으며 대화를 나눈다. 석진은 서우의 독립심을 지지하면서도 무철의 입장을 이해하려 애쓴다. 이 과정에서 두 사람 사이에는 우정을 넘어선 미묘한 감정이 싹튼다. 하지만 무철의 경계심이 그림자처럼 드리워져 있어 그들의 관계는 쉽게 앞으로 나아가지 못한다. 이해숙과 이미자, 가족 간의 전선. 갈등은 두 가정의 여성들 사이로도 번진다. 대식의 아내 이해숙 오영실은 남편의 결정을 전폭적으로 지지한다. 그녀는 무철 가족을 비난하며 대식에게 말한다. 무철 씨네가 너무 배부른 소리를 하는 거야. 우리도 힘들게 사는데 왜 저희만 양보해야 해. 반면 무철의 아내 이미자 이아현은 남편의 편에 선다. 그녀는 대식 가족의 태도를 오해하며 서운함을 쏟아낸다. 대식 씨네가 우리를 돈만 아는 사람들로 보는 것 같아. 우리도 먹고 살기 힘든데. 어느 날 두 여성이 마트에서 우연히 마주치며 말다툼이 벌어진다. 이해숙의 비아냥거리는 말투와 이미자의 방어적인 반응은 서로의 감정을 상하게 하고 두 가정의 갈등은 더욱 깊어진다. 절정, 분노와 눈물의 충돌. 씨는 무철이 서우와 석진이 함께 있는 장면을 목격하며 절정에 달한다. 저녁 공원에서 두 사람을 발견한 무철은 분노를 억누르지 못하고 석진에게 다가가 소리친다. 내 딸한테서 떨어져. 너 때문에 서우가 엇나가잖아. 석진은 당황하며 변명하려 하지만 무철의 눈에는 적개심만 보인다. 서우는 아버지의 행동에 참았던 감정이 터져 눈물을 흘리며 외친다. 아빠, 제발 그만해. 내가 뭘 잘못했다고 이렇게까지 해. 무철은 딸의 눈물에 순간 멈칫하지만 이미 엎질러진 감정은 주체할 수 없다. 주변 사람들의 시선 속에서 세 사람은 각자의 상처를 안고 흩어진다. 이 장면은 두 가족 간의 갈등이 최고조에 이르렀음을 보여주며 다음 에피소드에서 이 감정의 파장이 어떻게 이어질지 긴장감을 남긴다. 무철 손창민은 공원에서 서우 이소원 화 석진 연제형을 향해 화를 낸 뒤 집으로 돌아와 혼자 방에 앉아 있습니다. 그는 서우의 눈물 어린 얼굴과 석진의 당황한 표정을 떠올리며 후회에 잠깁니다. 무철은 자신이 딸을 너무 강하게 통제하려 했다는 사실을 깨닫고 아내 이미자 이아현에게 내가 서우를 너무 몰아붙였어. 날 미워하면 어쩌나 걱정돼 라고 털어놓습니다. 이미자는 차분히 서우도 아빠 마음 알 거야. 먼저 손 내밀어봐 라고 조언합니다. 무철은 마음을 다잡고 서우와 진솔한 대화를 나누기로 결심합니다. 같은 시각, 서우는 방에서 울며 석진에게 메시지를 보냅니다. 아빠 때문에 미안해. 내가 알아서 할게 라고 쓰자 석진은 괜찮아. 내가 힘들면 언제든 말해줘 라고 따뜻하게 답합니다. 석진의 위로에 서우는 마음이 한결 가벼워지고 그에게 더 깊은 감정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이 스토리는 각 캐릭터의 감정과 동기를 깊이 파고들며 갈등의 층위를 더해 극적 긴장감을 높였다. 대식과 무철의 생존을 건 대립, 무철과 서우의 세대 간 충돌, 서우와 석진의 싹트는 감정, 그리고 이해숙과 이미자의 대립은 모두 얽히며 이야기를 풍성하게 만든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 분석은 예상 시나리오를 기반으로 한 추측입니다. 실제 내용은 KBS 일티비 일일 드라마 대운을 잡아라를 시청하시기 바랍니다.